저는 선생님들이 무엇보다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집 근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지만 그런 스쳐 지나가는 공간보다 서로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마음이 머무는 공간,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떠올리며 탁자의 소재와 나무 무늬까지 꼼꼼히 생각하며 이곳을 구상했습니다. 교사들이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쉼터.
선생님들에게 연구활동은 숙명과도 같습니다. 동학년 수업사례 같은 경우는 같은 학교 선생님들끼리 교실이나 회의실 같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지만 교과 아카데미와 같이 다른 학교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연구활동, 그리고 대규모 단위의 자율연수 또는 타시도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교류활동 같은 경우는 마땅한 장소를 찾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러한 수업 소통실은 선생님들의 연구활동에 대한 도움을 충분히 제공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사 연구회에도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요. 저희 연구회는 영상 제작을 통해 학생들과 호흡합니다. 그래서 교육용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다 보면 갖춰진 스튜디오 환경이나 조명, 편집 도구 등이 필요하다고 느끼시게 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전문적인 영상 콘텐츠 제작을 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것들을 이 창작마루 공간에 구현해 놓았습니다.
영화 제작 이외에도 연극, 춤, 밴드 이런 다양한 장르의 표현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소통하는 선생님들께서 많이 계십니다. 이 선생님들께 가장 필요한 건 연습 공간인 것 같았어요. 안정적인 연습 공간인 거죠. 그래서 연습도 되고 거기서 나아가 공연까지 바로 할 수 있는 음향 장비까지 완비된 그런 공간으로 구상했습니다.
교사 성장마루는 선생님들의 연구 공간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따라서 교사의 성장을 지원하는 전용 공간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공간 구성을 위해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지원단 선생님들과 함께 우수 공간 인사이트 투어도 하면서 여러 차례 협의회를 진행했습니다. 교사 성장마루라는 명칭도 광주 교직원 대상 공모를 통해 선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공간인 만큼 교사 성장마루가 수업으로 성장하는 선생님들을 위한 연구, 소통, 힐링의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세상을 담은 수업으로 아이들의 꿈이 꽃처럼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교사 성장마루가 좋은 걸음이 되겠습니다.